에스더서의 말씀의 줄기를 조금만 살펴보시면, 여러분 에스더서에서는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럴 때 역전의 하나님. 에스더 전체의 핵심 줄거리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십칠 절 말씀 함께 보셨잖아요. 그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아달월 십삼 일에 이렇게 말씀이었거든요. 아달월은 바벨론의 달력으로 열두 번째 달, 이게 십, 한 해의 마지막 달, 우리로 표현하면 열두 번째 달을 가리켜서 아달월 이렇게 일컬었어요. 이 아달월의 그 뜻은 어두움, 이렇게 달의 그 이름의 뜻이 어두움의 달, 이 아달월인데 그 아달월이 어둠의 달로 일컬어졌는데 그 다음 말씀을 보시면 그 아달월 십삼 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십칠 절 말씀을 보아서는 그 일이 무엇인지 잘 몰라요. 바로 앞에 기록되어지는 십육 절, 십오 절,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 일이 무엇인지가 이렇게 기록이 돼요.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왕이 구 장 십사 절이에요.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여기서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그 말은 왕후의 자리에 오르게 되어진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요청을 해요. 그 요청대로 하도록 허락을 했다는 이야기인데, 조서를 그렇게 수산에, 수산궁에, 수산궁, 아수르의 왕이 머무는 궁이죠. 그 수산궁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 열 아들의 시체, 십삼 절 하반절에 기록하거든요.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왜 에스더가, 왕후인 에스더가 아수르의 왕에게 이걸 요청한 겁니까? 에스더의 말씀에서 하만은 누구예요? 예, 바사왕국 아수르의 왕의 제이인자입니다. 막강한 힘을, 대단한 권력을 가진 자죠. 근데 그가 모르드개와 그의 온 족속 유다인을 멸절시키기로 계획을 세웁니다. 완전히 몰살시키려고. 그런데 이제는 그것이 뒤집어져서 역전이 돼가지고 오늘 말씀에 보시는 것처럼 에스더가 아수르 왕 앞에 나가서 그 우리 민족을 몰살시키려고 했던 그 하만 그 열 아들들, 그들을 다 매달으십시오. 그렇게 하도록 허락해 주니까 그게 그걸 왕이 허락한 거예요. 그래서 말씀 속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십사 절 말씀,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요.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 아들을 십사 일에, 그 다음 날이죠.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고, 그러니까 유다인을 멸하려고 했던 모든 대적들을 다 도륙하였다.
이어지는 말씀 십오 절 말씀에 가면 아달월 십사 일에 삼백, 그 삼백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십육 절 말씀 왕의 각 지방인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 벗어나며 자기의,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의 어명이 내려지고 그 어명을 받은 유다인들에 의해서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함께한 자들에 의해서 그 대적자들이 다 한꺼번에 말씀 보시는 것처럼 하만의 열 아들들 삼백 명, 칠만 오천 명이 한꺼번에 도륙당하게 되어지는, 사실은 이들이 모든 수단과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하만과 유다인들을 몰살시키려고 했던 자들이거든요. 근데 완전히 뒤집어진 거예요. 역전된 겁니다. 뒤집어져가지고 이제는 도리어 하만뿐만 아니라 그 아들들, 함께했던 세력들이 참담하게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 오늘 말씀 바로 앞뒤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꼼짝없이 멸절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은 그 왕의 어명을 받아서 그 어, 어, 하만과 함께했던 무리들을 도륙한 그날을 기념하여서 이십일 절 오늘 보셨죠. 한 규례를 세워 아달을 그달의 십사 일과 십오 일을 부림, 그래서 부림절, 부르는 제비 뽑다 이런 뜻인데, 예, 모르드개를 제비 뽑아 처형하려고 했던 그, 어, 이름을 따서 제비 뽑다 이런 부림, 부림절 이렇게 지키는 절기입니다. 근데 그 부림의 날로 정하고 그들이 그날에 이십이 절 말씀에 가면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며, 바람 앞에 등불처럼 강풍에 그대로 흩어질 수밖에 없는 먼지 같은 티끌 같았던 유다인들, 그들이 도리어 이제는 전세가 완전히 역전이 되어져서 말씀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의 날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고 그들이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그 대적들을 도리어 멸하고 이제 그들이 서로 예물을 나누면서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기쁨의 날을 지키게 되었다. 대반전, 대역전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에스더서의 끝부분을 기록하고 있는 구 장과 십 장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이런 대반전, 대역전의 역사를 기록해가는 에스더서의 말씀을 읽다 보면요, 아주 중요한 한 단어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에스더 육 장 십사 절 말씀 가운데 기록이 되어, 육 장 사 절 말씀에 기록이 되어지는데 거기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여기서 왕은 아수르의 왕이에요. 왕이 뜰에 누가 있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그때 마침, 이 마침이라는 단어입니다. 하필이면 우연히 이런 뜻이에요. 그런 뜻을 가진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마침, 우리말로는 마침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마침. 근데 에스더서의 말씀을 읽다 보면 이렇게 우연히, 하필이면, 마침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흘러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육 장의 말씀의 상황이 오면요. 육 장 십일 절 말씀에서 그날 밤에 왕이, 여기서 왕은 아하수에로 왕을 가리켜요. 아하수에로 왕이 늘 지나다가 하필이면 그날 밤, 우연히 이런 말이에요. 그날 밤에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을 내립니다. 역대 일기를 가져와 자기 앞에 읽히더니. 왕이 잠이 아직 안 오면 다른 일도 할 수 있을 때 하필이면 마침 우연히 왕의 역대 일기를 가져와서 읽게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역대 일기를 가져와서 읽어주는데 그 읽는 내용 속에 하필이면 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느냐면은 전에 자기의 선왕이었던 그 왕을 이렇게 모살하려고 했던, 왕에게 원한을 품고 왕을 해하려고 했던 그런 자들을 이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알고 미리 알려줘서 왕의 목숨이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었다 하는 부분을 아하수에로 왕이 역대 일기를 통해 읽게 된 거예요. 그리고 왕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밖에 누구 있느냐 이렇게 부른 거예요. 그 말이 사 절 말씀에 왕이 이르되 뜰에 누가 있느냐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왜 불렀냐 하면은 이렇게 훌륭한 일, 왕을 그 음모를 꾸미는 자들을 건진 자에게 어떤 상을 내렸는지 어떤 보상을 했는지 물어보기 위해서였어요. 그래서 그를 불렀습니다. 마침 그때 누가 있었느냐? 하만이 그 왕의 뜰에 와 있던 겁니다. 하필이면 우연히 그렇게 와 있어요. 그가 온 이유는 뭐냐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 모르드개와 그 유다인들을 멸절하기 위한 그 계획을 실현하기 위하여 왕의 뜰에 온 거예요. 그때 마침 왕이 그 밖에 누가 있느냐 이렇게 부른 거예요. 부른 이유는 뭐예요? 모르드개에게 상 주려고. 모르드개가 전에 왕을 모살하는 자들로부터 보호해줘, 생명을 지켜줬잖아요. 근데 하만은요, 모르드개를 장대 끝에 매달아 죽이려고. 여러분, 에스더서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마침, 우연히, 어쩌다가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 말씀의 흐름들을 쭉 보게 되어져요.
우리 편에서는 그것이 뜻하지 않은 일, 생각 밖의 일, 예기치 못한 일, 우리는 다 내일 일은 남 몰라요 그러고 사는 자들이니까 실제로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예상 밖에 어떤 뜻밖의 일을 만나면 우연히 어쩌다가 하필이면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 편에서 어떨까요? 하나님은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세계를 한순간도, 어느 한순간도 그 손을 거두지 아니하시고 그 창조의 세계를 그 깊으신 뜻대로 섭리하고 계시고 보존하고 계시고 통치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 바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그 언약하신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그 능동성의 기다림, 그 믿음을 가진 인물들이 바로 에스더와 모르드개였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일 세들이에요. 포로에 끌려와 바벨론에 태어나 자라난 유다인들이죠. 근데 그들이 붙잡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약속의 말씀. 하나님께 선지자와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때가 차면 반드시 우리 민족을 다시 본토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다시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성전 제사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믿음이었어요. 현실은요, 여전히 포로 가운데 있어요. 에스더의 상황 속에서는요, 바사 왕국의 제이 인자 하만에 의해서 꼼짝없이 몰살당할 이촉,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에 에스더에서 펼쳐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 에스더와 하만의 상황이에요. 상황. 그러나 그런 어떤 기대도 어떤 소망도 가질 수 없는 위기 일발의 상황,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가졌던 것은, 하나님, 비록 우리의 모습이 바람 앞에 등불 같고 폭풍에 휘날려가는 먼지, 초개 같은 그런 처지에 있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이루어져서가 아니에요. 여전히 힘들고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약속하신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이 능동성의 믿음, 하나님 그렇게 하실 것을 기대하는 수동성의 믿음, 믿음을 받았을 때 바로 에스더와 모르드개인 것을 말씀을 통해 증거해 줍니다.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우리 자녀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도 든든히 서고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의 무대에서 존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는 자녀들로 자라나게 하기 위하여 에스더가 가졌던, 모르드개가 가졌던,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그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 위에 먼저 저희들이 든든히 서고 우리의 자녀들을 그 믿음 위에 세워나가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때를 기다리고 믿음으로 바라는 자들을 하나님이 들어 사용하시는 겁니다. 또 다른 한편 여러분, 기다림의 능동성, 그것을 말씀드렸죠. 그렇게 하나님이 하실 약속할 일들을 기다리면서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뒷짐지고 있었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손 놓고 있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한 구절만 말씀을 보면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성도들이 잘 아시는 말씀. 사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여기서 말하는 당신은 누구냐면 모르드개예요. 모르드개가 와서 그랬거든요. 에스더야, 네가 왕후의 자리에 오른 것은 너 혼자 일신의 영화를 부귀영화 누리며 너 혼자 잘 살라고 그 자리에 있는 게 아니다. 민족이 몰살당할 위기에 처해 있는데 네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은 이 때를 위함이 아니냐. 만약에 네가 이때 네가 왕후에 있는 그 자리를 너만을 위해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민족을 위해 사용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기뻐하시겠고, 혹 네가 그 왕후의 자리를 너 자신만을 위해 사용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자기 뜻대로 구원하실 거다 하는 이야기를 모르드개가 하만, 아, 모르드개 에스더에게 이야기해 주죠. 그 이야기를 전해도 에스더가 하는 이야기가 십육 절 말씀이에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삼 일 밤낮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금식하며 기도해 주십시오. 목숨을 걸라는 비상한 각오로 우리 민족이 경각에 달려있으니, 운명이 경각에 달려있으니 함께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나도, 에스더 자신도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왕의 규례를 어기고 왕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왕의 규례는 왕이 자기 앞에 오도록 말하지 않았는데 임의로 왕 앞에 나아가는 자는 그 규례를 따라서 죽음을 면치 못하게 되는 겁니다.
에스더가 말하는 거죠. 그런 왕의 규례가 있지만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왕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으면서 에스더도 모르드개도 위기에 처해 있는 유다인들도 그들이 해야 할 그 일을 지금 그들의 자리에서 그들의 생명을 걸고 해야 할 일을 마땅히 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막연한 기다림이 아닙니다. 약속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에 어떤 상황, 어떤 환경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내게 맡겨주신 그 사명 앞에 충성하는, 헌신하는 열심의 삶을, 헌신과 충성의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편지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이 기록해요. 그가 다메섹 예수님 만난 다음에 이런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그 다음 말씀, 살든지 죽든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사실 사울은 자기 영광, 자기 부귀를 위해 살았던, 자기 영예만을 위해 살았던 인물이에요. 그런 자기 영광과 자기 영예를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려고 가던 길, 그 다메섹에서 그가 죽이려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그 사람들을 부르신 그 주님께서 그를 만나시죠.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그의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나만을 위해서 모든 수단과 모든 방법을 총동원했던 인생에서 이제는 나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의 이름이 높임받고 존귀 여김을 얻는 그 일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겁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원받고 구원받은 그 이후 그의 삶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은혜의 사명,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다 거는, 그러면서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늘 영적 채찍질을 서슴지 않았던 인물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람 믿음의 식구들, 기다림, 믿음의 능동성, 그것은 약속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지금 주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를 허락하여 주신 그 자리가 어떤 자리든지, 여러분 에스더의 자리에 올라서만 그 일을 해라 그 말 아니에요.
모르드개 제이인자의 자리에 올라가면 그 일을 할 수 있다 그 말이었는데, 지금 내게 주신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살든지 죽든지 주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자랑되어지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늘 깨어 기도하고 말씀 앞에 스스로를 채찍질하기를 조금 더 게을리하지 아니하는 이런 신앙의 믿음의 기다림의 능동성의 삶을 함께 하나님 앞에 고백해 가는 그런 신앙의 경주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자손들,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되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기에 그들이 어리든지 청소년이든지 어떤 세대에 있든지 간에 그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헌신하고 충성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런 자녀들로 자라가는 은혜와 복을 우리 하나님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땅에 오셔서 공생의 삶을 사실 때에도 우리 주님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그분이 자의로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립니다. 기다림의 수동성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 아들을 보내신 그 구원을 반드시 이루실 거거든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으로 아버지의 때를 기다려요. 여러분, 요한복음 이 장 사 절 말씀에 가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어서 이야기합니다. 포도주가 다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냐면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칠 장의 말씀으로 가면 주님께서 칠 장 육 절에서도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팔 절 말씀에서도 명절에 수전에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셨는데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 내 때가 아직 차지 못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공생의 삶을 사실 때에도 아버지의 때를 믿고 그 때를 기다리는 그 사역을 주님이 감당하셨던 것 말씀을 통해 보여주시고, 그렇다고 그 아버지의 때에 그 때가 이루어지기만을 막연히 기다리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그 공생의 사역 동안에 여러 고을에 다니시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할렐루야. 마지막에는요, 아버지의 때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자기의 몸을 대속의 제물로 내어주십니다. 우리 주님도 기다림, 믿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는 기다림과 함께 그 기다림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그 삶에 자신을 완전히 드리신 것을 주의 말씀을 통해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 믿음의 식구들, 에스더, 모르드개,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오늘의 인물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누가요? 여기 함께 예배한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의 가정을 통해 자라나는 우리의 아들과 딸들, 손자와 손녀들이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에스더와 모르드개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주권적으로 일하시는, 반드시 일하시는, 한순간도 섭리의 손길을 떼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믿음으로 사는 자. 여러분, 에스더라는 그 이름의 뜻이 페르시아어로는 별, 스타라, 어느 회사에서 자동차를 스타리아 이렇게 말했는데 스타라, 이 별이에요, 별. 그 뜻이 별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별처럼 사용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우리 자녀들 지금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별로 빛날 수 있는 그런 존귀한 자로 들어 사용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르드개는 그 뜻이 작은 자라는 뜻이에요. 작아도 형편없이 작은 자였죠. 아무 힘도 없어요. 꼼짝없이 멸절당해야 돼요. 꼼짝없이 하만의 궤계에 의해서 죽어야만 하는. 근데 나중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역전시키시죠? 제이인자의 자리, 그 하만의 자리에 누가 올라갑니까? 모르드개 오르게 되어지죠. 지극히 작은 자, 아무것도 없는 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 하나님이 뒤집어 엎으셔서 제이인자의 자리에 올려 자기 백성을 구원할 뿐만 그 대적들을 다 멸하게 하는 그 일에 하나님이 모르드개를 사용하십니다. 그에게 기다림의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해야 할 일을 지금 하나님 앞에서 그 기다림을 믿는 믿음으로 자기 목숨을 내어놓고 사명을 감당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모르드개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에 볼 때는 지극히 작고 연약한 자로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들어 쓰시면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지극히 보잘것없는 자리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손으로 들어 존귀하게 사용하는 그 높음의 자리에, 존귀함의 자리에 우리를 들어 올리시는 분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또 하나의 에스더가 되시고 또 하나의 모르드개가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